어, 심리학자 중에요, 에미 베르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하와이의 한 섬에서 어, 같은 해에 태어난 육백구십팔 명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무려 삼십 년 동안이나 추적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 육백구십팔 명의 아이들 중에 이백십 명은 어떤 아이들이었냐면 가난, 가정 불화, 유기, 이혼, 알코올 중독, 부모 등 아주 아주 불우한 그런 가정 환경을 가지고 있었던 아이들입니다. 실제로 이백십 명의 아이들 중에 삼분의 이는 비행, 청소년기 임신, 학습장애, 정신장애 등 성장 과정에서 큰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 베르너가, 이 심리학자가 주목했던 사람들은 그 좋지 않은 환경을 가졌던 이백십 명 중에서도 나머지 삼분의 일이었습니다. 불우한 환경 속에 있던 아이들 중에 삼분의 일은 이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또래보다 더 우수한 학습 능력을 보였고 또 능력 있고 배려심 많은 성숙한 그런 어른들로 성장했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들은 어떻게 이 비슷한 환경 속에서도 바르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 베르너가 찾은 답은 이 아이들에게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어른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꼭 부모가 아니더라도 이웃 어른이나 또 선생님 등 자신의 모든 상황을 알고 정신적인 지지를 보내주었던 어른들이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환경의 열악함이 불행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조건이 될 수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진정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가 존재하느냐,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사람의 인생은 어떤 환경 속에 있느냐가 아니라 그 인생에서 그 사람이 누구를 만났느냐로 판가름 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상황적인 조건이 전혀 개선되지 않더라도 그 사람 곁에 있는 어떤 한 사람만의 존재만으로 그 사람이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미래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역사적인 만남을 얻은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뒤쫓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런데 주님께서 게네사렛 호수, 우리가 잘 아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 호숫가 근처에 두 척이, 두 척의 배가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 배를 타고 밤새 조업하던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얼굴이요, 굉장히 무겁고 밝지 않습니다. 왜요? 이 사람들은 폐잔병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어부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런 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주님께서 두 척의 배가 있었는데 무작정 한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 배는 어부 시몬의 배였습니다. 주님은 배를 육지에서 좀 떼달라 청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배 위에 앉으사 모임 무리들을 향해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후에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오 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는 평생 물고기를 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소한 물고기를 잡는 그 일에 있어서는 자신의 판단과 전문성을 따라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지금 그물을 던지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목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을 어부로 살아온 사람이 목수의 말을 듣고 밤새도록 잡지 못했던 물고기를 잡으러 다시 배를 띄운다는 것이 여러분 과연 말이 되는 일일까요? 그런데 이 바보 같은 시몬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우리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잡힌 물고기가 너무나 많아서 그물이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순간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팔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더 이상 베드로의 마음은 잡힌 물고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배에서 내리자마자 주님을 향해 달려가 외쳤습니다. 주여! 여러분, 주님에 대한 호칭이 선생님에서 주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소리치며 통곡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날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기적은 안 잡히던 물고기가 갑자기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힌 것이 아니라 그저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 뿐인데 베드로가 자신을 죄인이라 고백하며 주님 앞에 엎드린 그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베드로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 안에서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께 자신을 떠나라 하면서도 그분을 이제 자신의 삶에 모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은 어디에서입니까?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바로 말씀에 의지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 인생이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요, 바로 그 출발선에서는 일이요, 우리가 그 출발선에서 출발해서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는 것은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동력을 얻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영접한 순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이상 우리의 구원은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 자식을 포기하는 부모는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얻었고 무한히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는 것은 구원을 받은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 자체가 놀라운 기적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능력이 되고 삶의 변화가 되고 기적이 되는 것은 전혀 별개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도요, 우리 정도면 꽤 잘 믿는 것 아닙니까? 이 이른 새벽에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영하 칠 도입니다. 엄청나게 추웠죠. 그런데 이 새벽에 이렇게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여러분 절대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정말 정말 믿음으로 살기를 바라고 내가 믿음으로 잘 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게, 원하고 있고 또 더 잘 믿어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 아니면 도무지 이것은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잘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기적, 내 인생의 절대적인 변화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착각한 것이 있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봉사 열심히 하는 것을 우리가 순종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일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넓은 의미에서 보면요, 맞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봉사 열심히 하는 모든 일들 참 좋은 일이고 귀한 일이고 좋은 믿음의 순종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엄밀히 말해서 진정한 순종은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신앙생활, 종교생활, 교회생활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교회 생활, 신앙생활은 잘하는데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실패하는 사람, 교회 밖 실제 우리 생활에서 실패하는 성도들이 적지 않은 겁니다. 믿음 생활에는 성공을 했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 삶을 이루는 이 일에서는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교회 오면 다 훌륭한 성도입니다. 다 인격자가 됩니다. 그러나 교회 밖을 나가면 그곳은 교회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고 우리 역시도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성경 속에 있는 모든 말씀을 다 믿습니다. 우리가 이 머릿속으로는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기적들을 믿습니다. 머리로는 우리가 다 순종하겠다 합니다. 입술은 항상 주여 주여를 외칩니다. 그러나 이 교회라고 하는 울타리, 신앙생활, 종교생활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를 넘어 펼쳐지는 더 넓고 깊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실제 삶 속에서는 진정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순종하는 그 실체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그 순종하는 실체가 없다면 결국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안에서 우리가 행하는 그 뜨겁고 열정적인 주여 주여와 아멘은 그저 우리의 입 안에서 맴돌다가 관념적인 교리 고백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에 어떤 변화와 어떤 능력과 어떤 기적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인생의 변화와 기적은 머릿속으로 알고, 알고 있는 이 관념적인 지식과 그저 입술에 맴도는 그 몇 마디 고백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와 기적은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실제로 삶을 통해 순종했던 자들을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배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문둥병자였던 나아만 장군은 더러운 요단 강물에 몸을 일곱 번 담그었습니다. 바보죠. 가나안 혼인잔치의 종들은 물을 부어 연회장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제자들은 그저 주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바구니에 남아 담아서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한 백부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그저 말씀만 하옵소서. 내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겠습니다.
더 이상 무슨 이유가 필요합니까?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이런저런 명령에 대해서 이것들은 그냥 법이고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를 무겁게 하는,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하는 하나의 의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일들이 적지 않죠. 그래서 단지 우리가 지켜야 할 십자가고 책임이고 삶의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에 의지하여 살 때 말씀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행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곳은 하나님 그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는 기적의 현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정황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그 복된 한 해가 여러분 가운데 펼쳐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